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피엠비 마케팅의 김하성 대표입니다.
예. 예, 저 송현농원의 김명호입니다.
네, 저기 오늘 그 강진에 있는 샤인머스켓 농장을 많이 제가 봤는데, 어, 농장마다 개성이 있더라고요.
네. 네네. 네.
우리 대표님의 농장에, 어, 그러니까 이런 점이 좋다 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우리 강, 우리 전국적으로 본다면 강진은 일조량과 기후 조건이 참 좋은 곳이에요. 그래서 우리 기술센터에서 전남도에서 선정된 우리 특화 사업에 제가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은 내가 포도를 처음 접했었거든요. 삼 년 전에 했는데 기술센터에서 권장을 하고 했을 때는 야, 이거 앞으로 괜찮겠다라고 하고 참여를 했었어요.
음.
근데 사실은 해보니까 참 좋아요. 일단은 기후 조건과 일조량이 풍부하다. 그래서 다른 지역보다 장점이 있다라는 게 첫째고, 그리고 제가 여기 하우스를 지어놓고 사실은 제일 처음에 고추를 했습니다.
네. 네.
고추를 하고 있는 중에 샤인머스켓 이게 이제 권장을 하니까 심기 위해서 한 몇 군데를 가봤어요. 충북 옥천으로 해서 김천으로 해서 몇 군데 가가지고 이제 탐사를 했죠. 우리 시설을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나무 어떻게 심으면 좋겠는가. 근데 실질적으로 그때 가니까는 내가 처음이라 내가 아는 거 있어야 질문도 하고 그럴 거 아닙니까. 그분들이 가르쳐준 바도 않고. 그래서 이제 하다가 그러다가 포트를, 이거 이제 이거 포트잖아요.
네.
포트를 이 포트 하려고 간 것이 아니라 다른 나무 심기에서 포트를 보러 갔는데, 그래서 이것을 앞으로 생산하겠다라고 그 사장님 대표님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것도 아니고 사실은 해외에서 특허내가지고 활동이 되던 이 포트예요.
음.
그래서 그분 말을 듣고, 아, 내가 한번 해봐야 되겠다. 왜 그냥 그냥 장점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해봐야 되겠다 했거든요. 했는데 사실은 주위에서는 말렸어요. 남이 해보지 않는 것이라 처음에 하니까 어떻게 영양분을 주고 어떻게 하려냐고.
네.
그래서 저는 보관이 있습니다. 해갖고 내가 고추를 했어요. 우리 형님도 반대를 했었고. 근데 난 참 이거 돼갖고 그래도 남들보다 조금 더 잘 길렀다고 <laughs> 봐요, 지금.
예, 뭐 저기 그 얼굴에 웃음기가 가득하신 거 보니까 올해 농사는 힘들었지만 그래도 잘 됐다고 저는 얘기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앞으로 소비자분들도 좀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 기본적으로 기후 얘기하셨어요.
네네.
여기 강진군이 거의 대한민국의 끝입니다.
네.
그래서 어 저기 길 가다 보면요, 야자수가 있어요.
예, 예, 예.
야자수가 제주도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만큼 기후가 좋다라는 부분이 있고, 두 번째는 바닷가다 보니까 어, 여기 보시면은 사방을 보시면 산도 많아요.
예, 예,
월출산이라는 걸출한 산도 있는데, 이러다 보니까 해풍과 산바람이 같이 맞바람을 쳐요.
네, 네, 네,
바람적인 부분에서는. 그리고 어, 여, 여기서 저희가 하우스 안에서 찍었는데 지금 막 팬 돌아가는 소리가 들려요.
네, 네, 네,
그 팬 돌아가는 소리는 이 나무들하고 과일이 숨을 쉴 수 있도록 이렇게 환기시켜 주시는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특히 지금보다는 여름철, 한여름철이나 이럴 때가 더 중요하긴 하지만 계속 신경 쓰는 거죠.
네, 네,
그래서 그 강진에 있는 샤인머스켓 농가가 다 각각의 개성이 있더라고요.
네, 네, 그럴 겁니다.
다 달라요. 뭔가, 뭔가 그, 뭐 흔한 얘기로 비기라고 할 수 있는 것도 좀 각각 다 다르고요.
네,
그리고 맛도 틀리고, 그 다음에 또 먹는 재미가 있어요.
네,
농가마다. 제가 봤을 때는 좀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그, 그러면 이제 그 대표님께서는 삼 년 전에 하셨다고 했는데, 그전엔 주로 어떤 농사를 하신 거예요?
네, 네. 음, 그 전에는 내가 무화과 농사를 했어요. 무화과도 심고, 벼도 심고, 콩도 심고, 어, 제가 살기는 광주에서 제가 살았어요. 광주에서 사업도 하고, 또 지금도 사업체가 다 있긴 있습니다만은, 여기 오게 된 동기는 강진 내 고향이고, 우리 부모님들 농사 지었던 데고, 또 강진은 참 따뜻한 동네예요. 마음도 따뜻하지만은 공기도 좋고, 방금 말씀하신 대로 우리 집에 저 보면 바다가 보여요. 음, 산 좋고 물 좋고 한데 강진 아닙니까? 청정지역이고. 그래서 강진 가서 내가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하고, 어, 농사, 감나무도 있고 막 그래요.
음.
그러나 무화과를 한, 저도 무화과는 내가 자신을 합니다. 우리 전국에서 제일로 맛있는 무화과를 생산했다라고 저는 자신을 합니다. 지금도 고객들이 막 와요. 지금 무화과 농장에다가 지금 그거 정리하고 지금 샤인머스켓 지금 농장을 또 천이백 평 또 하고 있어요.
네.
대형하우스 지금 제가 올해 또 심었거든요. 그랬는데 아무튼 강진이라는 동네는 또 지원도 많이 해주기도 하고 또 주위분들이 서로 협력하는 협동정신이 좀 강한 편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내 고향에서 해야 되겠다라고 이쪽으로 왔어요. 근데 사업은 다른 사업은 내가 많이 했습니다. 근데 여기 농사지게 된 것은 제가 한 십오 년 정도 됐어요. 사업을 하면서 내가 농업을 했습니다, 사실. 그래서 이제 이 포도도 돈을 떠나서 진짜 강진에서 명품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그런 자부심이 있었어요, 사실. 저는 여기서 내가 사실은 남이 안 하던 것 해가지고 실패를 하더라도 뭐 어떻게 먹고 살 수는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마음 먹었던 대로 뜻대로 한번 해본 것이죠.
네. 네.
일부는 만약에 여기서 실패하면 어쩔 것이냐 이런 불안감이 있지만은 극복해 나가야 되겠다 했죠. 이게. 그래서 사실은 올해도 빨리 팔 수도 있었지만은 저는 당도 없는 거, 맛없는 것을 팔지 말자. 하루에 며칠 원이었는데 일부 나갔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아마 그 맛있는 포도가 나갔을 겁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출하할 때 품질 관리에 신경을 쓰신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예, 그리고 뭐 소비자들이 뭐 그런 포도가 걸리면 또 이렇게 전화하거나 이러면 또 환불이거나 처리도 해주실 거니까 뭐 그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품질 관리를 소홀히 할 수 있거든요. 이제 여기가 그러면 하우스가 총 몇 평이죠?
에, 육백 평이에요. 작업장 빼고 실질적으로 그 지어진 평수는 육백 평이에요.
음,
옆에 뭐 공사장 다 빼고.
그래서 음, 그러면 이제 제가 묻고 싶은 게 그 전에 무화과도 크게 하셨고 여러 가지 농사를 지으신 게 어, 이 샤인머스켓을 키우실 때 많이 도움이 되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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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질적으로 제가 처음에 이제 뭐 포도에 대해서는 무관이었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 귀를 많이 들려야 되고, 또 우리 기술센터에서 또 우리 교육도 다 시켜주고 이러니까 그게 큰 도움이 됐습니다. 모르면은 그 교수님들한테 물어보고, 또 내가 또 정보 교환도 하고, 또 저는 올해는 사실은 그 영양제 공급해 준 회사에서 나한테 도움을 무지하게 많이 줬어요. 내가 하루에 한두 번씩 통화도 합니다. 이거 조금 나오면 색깔이 그러면 왜 그럽니까? 그러면 뭐든 한번 해봅시다 하고 서로 상의를 하면서 해야지 혼자 독자적으로 하면은 이게 안 되겠더라고요.
음, 제가 제가 보건대 강진이라는 동네가 좀 그런가 봐요.
내가 보니까.
이렇게 좀 서로 서로 조금 도와주면서 잘 되게 하는 그런 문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아, 뭐 옛날로 보면 뭐 그 그 고려시대 청자 빚던 그 후손들이 다 여기 있는 거 아닙니까? 실제로 그런 거니까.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어, 아이티 쪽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새로운 제품이 나왔을 때 선점하면은 돈을 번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네.
두 번째는 그 선점한 그 선, 선점의 효과는 무너지지 않는다는 효과가 있어요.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걸 던져서라도 해보고 싶어 하시는 그런 열정이 어, 지금 뭐 올해 되게 좀 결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우리 농원에서 만드는 샤인머스켓의 그 특징, 맛의 특징이나 여러 가지 특징은 뭐, 뭔가, 뭔가 있나요?
네. 네. 사실은 여기서 올해도, 작년에도 실험을 했고 올해도 실험 중입니다. 내년까지 가야만이 그 데이터가 나올 것 같고, 저는 해동이잖아요. 각각 이백 평씩 해동인데, 제일 앞에는, 어, 지베렐린 처리할 때 제가 폰네트를 했고, 여기는 더크린을 했고, 두 동은 더크린 했어요. 또 나는 선진국을 따라가고 싶다라는 생각에 저는 크기도 조절을 했습니다. 사실은 이 동은 크기가 조금 그 송이가 적은 동이에요.
음,
또 저 동은 또 송이가 좀 더 크고, 저기는 폰매트 했지만 송이를 두 가지로 했어요, 제가.
음,
왜? 누가 안 해봤기 때문에 실험을 제가 직접 해봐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한 동기는 송이가 크면 클수록 당이 늦게 들어오고 향이 늦게 들어온다는 것을 저는 배움으로써 배웠거든요. 우리 강사님들에 의해서.
그렇죠.
그래서 내가 올해 실험을 해보니까 그분들의 강의가 맞더라는 것이죠.
음,
송이가 확실히 적고 송이가 설령 더 달리더라도 송이가 적으면 당이 빨리 들어옵니다. 출하 시기가 그만큼 빨라진다는 것이죠.
음,
그리고 송이가 크면 클수록 보기는 좋지만 당도나 맛은 떨어지더라.
네,
시기적으로 좀 늦고.
음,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는 송이를 뭐 사백 그램, 오백 그램 한다고 하잖아요.
음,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 옛날부터 보기 좋은 것이 <laughs> 예, 맛있다고 해가지고 크게 크게 하잖아요.
그렇죠.
작년에는 제가 크게 했습니다. 엄청 크게 했습니다.
네.
작년에는. 그래도 맛도 좋게 내기는 냈었어요, 작년에는. 그런데 작년, 작년에는 송이수가 적었잖아요. 올해는 무려 만 오천 송이를 달았어요.
어우, 네.
작년에 이천구백오십 송이를 달았고, 예, 엄청나게 달았어요.
엄청나신데요? 만 오천 원 엄청이요.
왜? 이것도 내가, 예, 데이터를 빼기 위해서 실험을 했어요. 이 동이 많이 달렸어요.
음.
이 동이 많이 달렸고, 저 동은 크니까 적게 달리고, 한 나무에 대충 키로수를 내가 그 내 나름대로 정한 것이죠. 나무 한 그루당 몇 킬로 정도 달아야 된다. 그러면 알수가 나오잖아요. 송이수가 나오고.
그러면은 제가 이 우리 대표님을 보니까 여기는 이렇게 딱 정의가 내려질 것 같아요. 그 알앤디 연구 개발을 계속 매진하고 있는, 그래서 세계적인 품질의 그 샤인머스켓이든 농산물이든 만드시는 토대가 우리 대표님이 끊임없이 노-, 공부하고 끊임없이 연구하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 그리고 뭐 또 다른 특징은요? 한 두 개 정도만 더 얘기해 주시면.
아, 지금 있죠. 여기 일단은 포트도 있죠. 이 미터 유공간 다 묻고, 저는 전기선까지 다 묻어놨어요. 지금 물을 줄 때 우리 풀 하나도 없잖아요.
음.
풀이 안 나오게 하는 방법이 어떻게 있을까? 매트를 까고 그런 거 해도 되지만 우리는 덕장이잖아요. 다른 데하고 좀 틀려가지고 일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사실은. 그런데 물을 줄 때 관주를 할 때 내가 옆에 포크레인을 다 했거든요. 그리고 여기다가 물을 줘야 되겠다. 그래갖고 밑으로 물이 들어가게 해야 되겠다. 자, 이런 것이 이제 뿌리도 그래야만 밑으로 좀 더 들어갈 게 아닙니까? 그래서 그 방법이 좀 특이할 겁니다. 사실은 산소 공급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나는.
영양분 공급과 산소 공급.
예. 산소 동화작용. 그래서 내가 포트를 했던 것이고, 유공간도 물보다는 산소 동화작용을 한번 할 수 있게끔 해갖고 뿌리도 이쪽으로 한번 모아보자 라는 의미에서 지금 여기 다 했거든요, 사실. 그리고 나는 바보 농사꾼이에요, 사실은.
음,
남이 안 한 것은 안 해야 돼.
음,
남이 성공한 것을 따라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 형님이 그래. 너는 왜 남이 안 하는 것을 하려고 하냐. 남이 한 거 그대로 따라가면은 뭐 실패하지는 않을 거 아니냐.
네,
왜 나한테 뭐라 해요. 그러지만 나는 그러기 싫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건 내가 하고 싶은 거 될 것 같은데요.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하고 싶은데 했는데 실패는 안 했어요. 아직까지.
네,
우리 형님한테 내가 이겼죠. 현재까지는.
네,
예, 하우스도 높이 짓는다고 난리였어요. 왜 돈 많이 들어갔는데 높이 짓냐. 그때 당시 삼 년 전에 팔백만 원 더 들었습니다. 이거 높이 지어서.
네,
근데 이제 지어놓고 나니까는 내 말이 맞았죠. 왜? 환기도 잘 되고 좋잖아요. 이 환경이 좋아지잖아요. 맞은 것보다는.
음, 네네,
그래서 그것도 이제 내가 생각했던 게 맞았는데, 하우스 지은 사람하고도 상의를 했는데, 하우스는 내가 이거 그래도 실패작이라고 그래요. 내가 생각했던 데 지어주라는 게 안 지어주더라고요. 지금도 올해 이제 개선 사업 다 해야 돼요. 환기가 제일 꼭대기 있어갖고 잘, 잘 돼야 되는데, 그래도 안 되더라고요. 사실은 많이 열어놨어도. 이제 그게 이제 조금 내가 앞으로 개선해야 할 점이고, 실질적으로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내년에 할 것은, 자, 첫째적으로 실질적으로 이제 처음에 공판장으로 내야 할 것인가, 소비자를 상대해야 될 것인가, 이것이 분명히 구분이 돼야 되겠다라는 것을 내가 느꼈어요.
음,
공판장에 가면 우리가 이거 가격 제대로 못 받아요. 왜?
그렇죠.
알 적으니까. 이게 공판장은 무조건 커야 된다. 맛은 둘째더라고요, 보니까. 나는 맛이 우선이었고 크기는 모양은 둘째로 했거든요.
네, 그렇죠.
저는. 했는데 그게 야, 어떻게 해야 되냐. 판로가 걱정이 되잖아요. 근데 한번 맛있다고 소문이 나면은 이제 자연적으로 구매자들이 모여들겠지만, 그러기까지는 한 삼 년 정도는 고생해야 된다.
어, 그 정도까지는 필요 없고요.
네.
그러니까 공판장에 내시는 시기가 아마 추석 때 때문에 그럴 텐데, 추석 때는 사람들이 무조건 선물을 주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럴 때는 맛이 아니라 모양을 보기 때문에 그런 거일 수 있고, 그리고 이런 그 시설이나 이런 걸 하실 때 어, 저희가 공부하면 이런 게 있어요.
음. 네. 음. 네. 네.
예, 실패를 하면 실패에서 얻는 교훈을 축적한다라는 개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면 그 다음 갈 때는 빠파파팍 치고 가는 거예요.
분명히 있어요, 그게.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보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공판장을 가시든 어딜 가셔든 그런 것보다도 이제 소비자들이 이 브랜드를 알아야 공판장을 통해서 어딜 가든 살 거 아닙니까?
네.
결론은 이게 뭐냐면 내 브랜드의 가치를 평가를 어떻게 받느냐 이거거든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걸 하는 사람이 저 같은 사람이에요.
아, 그러십니까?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인터뷰도 해주고, 왜냐면, 어, 이 포도 농장에 대한 정보가 하나도 없어요.
네. 네.
제가 뭔가 해드리고 싶어도 어, 이 농장 전화번호 주고 그냥 구매해 그러면 사람들이 합니까?
네. 네, 네, 네. 네. 네.
지금 유튜브 하시고 블로그 하시고 하시는 게 뭐겠어요.
네.
그러니까 더 알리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알리는 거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작은 거에 위주로 가는 이유, 그런 가치를 어떻게 전달하느냐.
그렇죠. 음.
우리는 너희가 원하면 크게도 해주지만 큰 것도 있지만 작은 거로 가면서 맛을 중요시한다라는 부분이 좀 있고요.
네.
보니까 여기서도 보니까 수경재배가 되네요. 그러니까 저기 물로 공급하고 물 자동 공급하고 그 다음에 영양분 공급을 하는데 뭐 다른 노하우 같은 건 있으세요?
네. 네.
뭐 비밀이다 이런 건 안 하셔도 되는데
음. 사실은 다른 노하우는 이제 저는 사실 질소질을 안 줍니다. 질소질은 거의 배척입니다. 아예 안 줍니다, 저는. 그것은 질소질을, 질소질은 우리가 보면 마이너스예요. 그냥 이제 피에이치는 맞지만은, 그래서 질소질 공급을 나는 영양제로서 공급을 해요.
일단 안 하고.
그때 그때.
음,
그래서 이 바닥에는 사실 퇴비를, 아, 작년, 금년 봄까지 그 저는 소똥도 안 먹어, 아무것도 안 먹어. 염소똥을 먹어요.
음, 염소똥.
예, 염소똥은 질소질도 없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것도 저는 사료 준 집에서 염소똥을 가지고 온 게 아니고 나무로 키운 염소똥을 가지고 있어요. 그분은 한 그때 당시 지금은 한 이천 마리 되는데 사오백 마리 되는데 하루에 사료를 대합사를 십 대뿐 안 돼요. 그리고 나무를 자기가 다 해다가 일 년 삼백육십 일 나무를 먹이는 양반이에요. 유명하신 분이에요, 그분이. 그래서 그분한테 염소똥을 내가 직접 가지고 와갖고 제가 다 뿌리거든요.
그, <clears throat> 이게, 이게, 그러니까 농, 농장마다 다 특징이 있네요.
네.
뭘 주고 뭘 안 주고. 내가 뭐 방송 저 다 찍은 게 있으니까 나와요.
네.
근데 두 번째 집이 대표님하고 비슷해요.
음.
그러니까 퇴비 위주로 주고 그 그러니까 소똥 돼지똥을 안 주고 그 말씀하신 그 비료 안 주고 뭐 이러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어, 이런 거고, 그러면 어, 소비자들이 보고 싶어 하는 거 뭐가 있느냐라고 하면, 그러면은 뭐 농약은 얼마나 치냐, 잔류는 어떻게 되냐 이런 거 궁금해 하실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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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떠세요? 농약 같은 경우는?
저는, 아, 제일 처음에 이제 어쩔 수 없을 때 우리가 그 친환경 농약을 쓸 때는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살충제가 됐든지 살균제가 됐든지 제일 처음에 포도 열리고 나서는 거의 안 씁니다. 친환경 약을 저는 거의 썼어요. 너무 비싸요. 근데, 근데 친환경 약을 사용하다 보니까 친환경은 뭐 우리가 먹어도 돼요. 바로 친환경 치고 나서 바로 먹어도 되잖아요. 그런 제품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 제품을 사용하다 보니까 이번에 구월 며칠 날 내가 이거 그 여기 그 농관원에서 가갖고 품질관리 와갖고 시료 채취해갖고 했는데 참 좋게 나왔어요. 물건은 거의 없잖아요, 사실. 검출이 뭐 거의 안 되니까 뭐 거의 안 되죠, 진짜로. 그래 그런 상황으로 지금 저희들이 나왔는데, 나는 소비자 때는 진짜 좋은 제품을 보내주고 싶은데 이번 명절 때는 내 아쉬움이 많아요. 내가 안 보내야 되는데 며칠만 놔두면 너무너무 맛있는 그 과일이 되는데 지금 보낸다는 게 너무 아쉽더라고요.
제가 아 제가 블로그를 봤는데요.
근데 소비자는 난리고. 예.
그 블로그에서 이랬어요. 아, 늦었지만 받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안 될까요? 맨날 그 얘기가 있는 거야.
<laughs> 예.
여러분들 그 얘기 들으면, 그 얘기 보면 사실 이게 좀 괜찮겠다 싶으면 따서라도 줍니다.
예.
그게, 그게 좀 마음이에요. 근데 주고 나서 찝찝하죠, 항상.
그러죠.
자, 대표님 전화 받으시거나 처리해 주시고요.
예.
자, 보십시오. 여기 보시면요, 안전성 분석 결과 통보서예요. 강진군에서 한 걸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국립농산물 직관관리 전남지원 강진사무소예요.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성분 보이시죠? 잘 모르시겠다 그러면 이게 뭐냐면 다 안정성 부분에서는 굉장히 우수하게 나온 겁니다. 즉 대표님 말처럼 이게 무슨 얘기냐, 지나가다 농장 왔어, 보고 싶은 거 봤어, 탐스럽게 열려 있어요 지금도. 그러면 먹고 싶어, 그냥 드셔도 된다는 거예요. 그, 그 기준치에서 엄청나게 낮은 거예요. 기준치에서 엄청나게 낮은 거고. 자, 그러면 제가 요거 확실히 이거 보면은 이, 요, 요게 한 중상 정도 크기죠, 이게.
어떤 거요?
뭐 크기 보면 네모내가지고 동글동글 뭐 그렇게 수출하는 애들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
오백 원짜리 이상?
예. 예. 그 이것은 그 폴매트라고 아주 그 뭐라고 할까요? 사-, 아삭아삭하고 맛있는 일본 사람들이 사용하는 그 성공이 기대됩니다.
샤인머스켓도 저 품종이 되게 많나요?
샤인머스켓 품종은 똑같은데 어, 어느 것을 친하에 따라서 이것이 그 모양이 틀려지고 맛이 틀려집니다.
네. 그래요?
네.
뭐 자세한 건 제가 모르겠고 <laughs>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네.
여기를 좀 먹어볼게요. 그냥 먹어도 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음. 우선 달아요. 근데 단데 기분 나쁜 단맛이 아니라 부드러운 단맛인데, 이 포도의 특징은 뭐냐면 향이 나네요. 씹으면 향기 같은 향이 나요. 제 표현이 맞나요? 이게?
네, 맞습니다.
이 향이 확 퍼져요.
그래서 드시고 나서 이게 빨리 삼키면 안 돼요. 계속 사, 그, 시, 그, 뭐 하다 보면 한 그 향이 한 삼십 분 가요.
음.
당도하고.
진짜 웃긴 얘기로 청춘남녀 키스할 때 차에 이 포도 하나씩만 놓고 씹고 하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로. 그래서 음, 향이, 그러니까 제가 세 개 다 먹어봤잖아요. 원, 투, 쓰리. 근데 세 군데가 다 틀려. 근데 키우는 것도 다 틀려. 근데 여기는 향이, 어, 그 기분 좋은 향이 쫙 퍼져요. 정말로. 우리 아들한테 꼭 먹이고 싶어요. 왜냐면 우리 아들이 양치질 잘 안 해서 <laughs> 이 시궁창이란 별명이 있거든요. 아, 예. 아, 예. 이, 이, 이거는 시궁창이란 표현은 우리 아들한테 상처니까 안 되고요. 되게 맛있네요. 그러면 샤인머스켓 하면 또 당도 측정이잖아요.
네, 예, 그렇죠.
한 번만 볼까요?
예.
당도 측정하는 거?
그럴까요?
대표님? 예.
실질적으로 이거, 이것도 모양도 괜찮하고 이쁘잖아요. 예?
그래요.
예, 근데 색상이 많이 들어왔어요. 당도 측정하면은 보통 이것은 이십 점 사가 나와요.
오. 근데 예, 작은 게 더 맛있는 부분이,
자, 우리 밑에 한번 해볼까요? 예. 그러죠. 작은 것이 원래는 더, 이것은 이십 점 일 나와요. 이게 거의 차이가 없다는 것이죠.
어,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세 군데 농장에서 파는 샤인머스켓은 달기는 차이가 안 나요. 그러니까 그 굉장히 단맛이 강한 맛이냐, 굉장히 조금 잔잔한 맛이냐, 향을 팍 하는, 팍 터트리는 맛이냐, 이런 차이지.
예.
제가 봤을 때 세 군데 다 매력이 있습니다.
예.
내년에 제가 시간이 된다면 우리 아들 데리고 와서, 어, 저희 우리 집사람도 데리고 와서 이렇게 따서 직접 현장에서 다 먹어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예. <laughs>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샤인머스켓 또 하시면 또 올해 또 실패를 거울 삼아 또 더 발전하실 거잖아요.
그렇죠. 네.
다 그래, 다, 다 세 군데가 다 그렇게 얘기하시고, 와, 막 하시고, 뭐 어떤 것은 와인도 빚으시더라고요.
네. 네.
샤인머스켓은.
네.
제가 또 와인, 제가 옛날에 좀 했거든요. 마케팅 했거든요.
네.
근데 어쨌든 소비자한테 이것만 하시면 돼요.
네. 음.
공판장에 파시든 안 파시든 상관없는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갖고 있는 가치 전달이 되, 되고 있느냐, 그거가 중요해요.
그거이 중요하죠. 예.
그래서 이걸 보시면 제가 이제 이 상호를 좀 보겠습니다.
음.
이거는 박스는 동일이에요.
음.
세 군데 중에 유일하게 이걸 붙이셨어요.
음.
근데 요거를 보여주고 이거를 그 큐알코드를 보고 보여지는 게 어떻게 보여지느냐가 되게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새 농장한테 똑같이 얘기했어요.
예.
스티커 같은 거 있으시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 비잖아요.
예.
여기 대표님 얼굴하고 샤인머스켓이 우리는 이렇다는 거랑 전화번호 여기 박아 놓으시면, 그 다음에 큐알코드 여기 박아놔도 요 정도 공간에 이쁘게만 잘 만들어 놓으시면 다 필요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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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세계 제일 샤인머스켓 먹고 평가해 주세요.
예.
우리 블로그로 와주세요.
예. 예.
사이트로 와주세요. 이러면
예. 예. 그런 문구를 해가지고요.
얘보다는 훨씬 나은 거예요.
그러죠. 이것은 내 브랜드를 한번 만들어 보자는, 그래서 이것을 붙여놓으면 사실 안 좋은 것을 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있는데 샤인머스켓이 프리미엄 포도 맞잖아요.
네, 그러죠.
이 포도에 맞는 방식으로 접근이 돼야 돼요.
네, 네, 네.
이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붙이는 위치도 좀 그런데 제가 얘기한 것처럼 이거랑 이거랑 이 그림이 우리나라에서 최고 소득을 갖고 있는 애들이 먹는데 이런 부분이 보이면 어떤 생각을 할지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네. 예. 제가, 제가. 예.
제가 이런 말 제일 싫어하는데 사람들이 격이 떨어지는 걸 싼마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조금만 더 다듬어서 이렇게만 하시면 고급, 그러니까 항상 고급이에요.
오케이. 예.
나는 고급이고 그 스티커 붙이셔서 뚝뚝뚝 붙여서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포도맛 평가 정확히 해주세요. 좋은 평가 해주시면 우리가 또 뭐 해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평이 막 늘어나잖아요.
그러죠. 맞습니다. 그럴 것 같네.
그러면은 대표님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공판장이 아니라 다 나가는 것도 막 애들 주는 것만 해도 다 바쁜 거야. 그럼 그런 모습을 그리는 게 하는 거고, 그렇게 또 블로거 교육이나 여러 가지 교육을 통해서 하는 게 또 저희 회사의 목적이죠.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는 대표님의 스토리를 홈페이지나 블로그에 아무도 얘기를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찍는 거예요.
그렇죠. 예.
찍고 이제 그 다음에 블로그 교육인데 사모님이 블로그 교육 원하시면 간단하게 해드리고 궁금한 거 몇 개만 딱 집어서 알려드릴게요.
예.
그게 이게 이 그림이에요. 어쨌든 블로그도 지금 하고 계신데 디자인이 너무 좀 그렇고 카테고리가 좀 그렇고
어,
카테고리 이게 메뉴 어, 그런 부분이 있다.
카테고리. 예, 예, 예. 잘 안, 하- 잘 못하다 보니까 안 하고, 또, 그래요?
되게 잘하시는 건데 제 생각에. 근데 이렇게
<laughs>
레슨을 잘 배우면 한 번이면 되는데 못 배우면 막
뭐, 그러니까 배우고는 싶은데 너무 힘들다고, 어렵다고.
아시겠죠? 저희 서울 올라오시면 저희가 여유 있으실 때 강진 농민들 이렇게 블로그 교육하고 온라인 마케팅 교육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예, 예. 그럼 해주시죠, 그러면.
웹튜브.
그렇게 하면 좋죠, 서로 간에.
그러니까 해드리려고 하니까 일단 요거 영상 올리고 뭐 저희가 하는 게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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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프로젝트로. 일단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보시자고요.
예, 예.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자, 이만 마치겠습니다.
예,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우리가 잘 못해서, 예.
아닙니다. 저기 제일 잘하신 것 같아요. 포장하시.